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이 변동성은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혼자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머리 맞대시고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 차트 보시면은 일 차 단기 상승 이후로 현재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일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이후 상단 기준선 구간을 돌파 후 안착하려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얘 여기 안착 나오면 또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힘을 응축하다가 바닥이라고 좀, 그러니까 단기 과열이 조금 침체 구간으로 접어들면서 다시 한번 어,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얘는 다시 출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지지력을 먼저 확인을 하고 나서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캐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추천부터 타이밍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거 대세상승의 시작이고 살까 팔까 정답 나왔죠. 이 코인도 함께 매수하세요. 후속까지 제가 이 주 전에 다 추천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 정확하게 십칠만 구천백 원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이 박스권 이십만 원까지 박스권인데 이 박스권 상단 채 도달하기 전인 십팔만 원도 안 될 때 제가 추천드리면서 후속까지 다 추천드렸죠. 제 영상에서 뭐라고 했어요? 몇 초만 보시면
당연히 박스권 하단 지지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거겠죠. 어디까지 나오겠어요? 박스권 상단까지 upside 열려있다. 이 상단 구간을 돌파 안착하면 뭐예요? 가격의 level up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박스권 상단이 이십만 원까지 상단 열려있고 이십만 원 돌파하면 뭐라 그랬어요? 가격 level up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캐시 이때요, 이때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고 엄청난 상승 보였죠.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여러분들 다 챙겨가셨어요. 거기에 제가 뭐 했어요? 또 후속 코인까지 말씀드렸잖아요. 자, 또 몇 초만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 이런 코인들도 가는 거고, 이 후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바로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말씀드릴 건데
이캐시.
제가 비트코인 캐시 당연히 가는 거고 후속으로 이캐시다라고 영 점 영이팔팔 여기 완전히 상승 나오기도 전에 바닥 구간에서 정확하게 추천드렸어요.
제가 추천드린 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 쌍바닥 나오자마자 최저점 구간에서 제가 정확하게 추천드렸고 백 퍼센트 넘는 수익 다 챙겨갔다. 근데 지금 아직 수익이 안 끝났다. 아직 상승이 안 끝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해당 코인들 다시 한번 타점 기다리면서 뭘 해야 돼요? 단기 트레이딩. 지금 시장이 단기 단타라고 그냥 단타장 깔아줬어요. 우린 베팅만 하면 알아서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입니다. 수익 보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지금은 수익을 못 보는 게 손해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가총액 작고 가벼운 코인들 또는 김치 코인들이면 펌핑 안 나오는 애들 순차적으로 다 펌핑 나옵니다. 다만 타점에서 잘 담아놓고 매도 타이밍까지 잘 잡으셔야 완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막 사십 퍼센트씩 급등하는 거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먹고 나면 너무 아깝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타점 나오는 코인들 타점에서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큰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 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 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볼 건데 지금 일단 시장에서 좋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 캐시 호재인지까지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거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자, 비트코인에서 포크돼서 나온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여기 비트코인 캐시에서 이캐시 그리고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파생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한테 호재는 얘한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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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도 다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다만 더 좋은 점이 있다면 비트코인보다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탄력적인 상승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최근에 얘가 엄청난 급등을 보였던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호재 같이 살피면서 얘네를 왜 봐야 되는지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일단 에스이씨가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 삼십조 달러의 자본이 유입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렇게 이티에프 승인이 나면 이 엄청난 자금들이 어디로 흘러가겠어요? 당연히 비트코인, 이상한 alt 잡코인에 이만큼씩 돈이 들어갈 일이 없잖아요. 갑자기 상폐될 수도 있고 scam이다 뭐다 해서 이슈에 휩싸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최대한 메이저이면서 안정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 그리고 충분한 상승 조건이 갖춰져 있는 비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들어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비트코인 자금 들어오면서 상승 나오면 어떻게 돼요? 비트코인 캐시, 뭐 골드 이런 애들 당연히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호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지금 비티씨가 내년에 십이만 달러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달러 가치는 폭락할 것이다 라는 전망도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비티씨가 십이만 달러까지 가면 당연히 비트코인 캐시, 골드, 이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얘네들 어떻게 되겠어요? 얘를 상회하는 단기 펌핑들이 중간중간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에스이씨 위원장 임기 내에 암호화폐 규제 이슈까지 해결이 될 것이고 시장에 낙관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모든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나면 비트코인의 발목을 잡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앞으로 상승이 나올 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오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십오 년도까지는 시장의 정점을 찍을 것이다. 비트코인 정점 찍으면 비트코인 캐시, 이캐시, 에스브이, 골드 다 좋은 모습 보일 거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타점이 나오는 구간들마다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잘 나눠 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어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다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테니까 혼자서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대응하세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저랑 단기 트레이딩 함께 하세요. 저도 트레이딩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 트레이딩하고 있어요. 제가 매수 매도하는 타이밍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진입했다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잘 체결됐는지 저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매도하시고 수익 챙겨가시고 뭐 고맙다, 수익 잘 봤다, 뭐 완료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잘 팔고 나가셨는지까지 확인해야 되니까 거기까지가 저의 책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 시가총액 작고 가벼운 애들이 상승 펌핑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올라오는 코인들이 솔직히 잡코인들이에요. 잡코인들. 자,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돼요? 아, 이 코인이 이렇게까지 올라온 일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차익 실현 나오고 지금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이 메이저 코인들 쪽으로 수급이 옮겨가면서 메이저 장세로 전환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부터 메이저 코인들 바닥에서 담아 놓으면서 단기 코인들 함께 트레이딩하면 여러분들 시장에 주는 모든 기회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